하나님 아버지, 저의 기도를 들으셔서 일단 썩은 이파트를 깨끗하게 치유해 주시고 얼굴도 피부도 좋아지게 해주시고 하얗게 만들어주셔서 비만도 다이어트도 운동을 삼아서 일할 때 하나님께서 완벽하게 빠지게 해주셔서 건강시으로 빠지게 해주셔서. 자, 지금 여기 통증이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아직도 그래요. 여기까지. 그래도 많이 됐어요. 성령 하나님 그리고 예수님께서 내 기도를 들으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권능이 되었습니다. 정말 내 기도를 이루셨다면 저는 예수님이 저를 고쳐주셨다는 것을 표적으로 첫 번째 기도를 일으켜 주셔서 그런 믿습니다. 지금 이 순간 내 기도를 들어주셔서 지금 염증이 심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염증을 치료해 주셔서 그리고 만지셔서 만지시고 만져주시고 통증 고쳐주시고 사라지게 하소서. 이제 여기 그 다음에 발보정 예수님 이름으로 그리고 그리스도 이름으로 왼쪽 발 오른쪽 발 발보정 사라지게 하소서. 그리스도께서 고쳐주소서. 그리고 이게 통증 여기까지 심합니다. 이 사이에 이렇게 심하니까 이쪽이 괜찮은데 이쪽이 좀 심해요. 꺾을 때. 그래서 하나님께서 가능하신다면 저를 고쳐주소서. 예수님이 여기도 조금씩 조금씩 치유하소서. 그리고 치유하소서. 이제는 얼음찜질 해줘야 됩니다. 주님, 그냥 할 수는 없다네요. 그래서 발 좁아지라고 냉찜질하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냉찜질합니다. 냉찜질을 통해서 더 빨리 치유해줘서. 예수님이 고쳐주시고 모든 병을 치유하고 역사 일으켜주소서. 예수님 발 통증을 고쳐주셔서 그리스도께서 고쳐주소서. 통증은 사라지게 하소서.
예수님, 지금 저의 통증을 고쳐주기 위해서 저를 만지시고 내 발을 일으켜주셔서 사탄이 떠나게 하소서. 아멘. 그리고 지금 1시간째 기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거의 1시간 된 것 같아요. 다시 한번 기도합니다. 예수님, 포도주로 물을 통해서 포도를 만지신 것처럼 매인 두 눈을 만지시고 매인 두 눈을 벗어난 것처럼, 그리고 중풍병자 그리고 나병 환자가 만지시고 그냥 말씀 하나라도 통해서 고치신 예수님, 내가 만약에 사명을 갖고 있다면 그 사명이 뭔지 말씀해 주소서. 그리고 교회에 하나 선택했었다면 그 교회까지 어디를 다닐 건지 그 교회 이름으로도 음성을 주소서. 아, 참, 성모 마리아님, 그동안 성모 마리아님은 떠났습니다. 다시 성모 마리아님께서 다시 돌아오시고 다시 한번 성모 마리아님 통해서 예수님께서 음성은 힘들다 그러면 성모 마리아님 통해서 음성을 주소서. 음성을 먼저 주시고, 그리고 하나님을 만나게 해주시고, 그리고 성모 마리아님도 하나님과 성령님과 만나게 해주셔서 항상 모든 짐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이 집도 주신 것도 감사하고, 좋은 담배도 많아서 감사하고, 근로 자녀군도 주신 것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중풍병자를 통해서 나병 환자들은 세상에 많습니다. 일어나지도 못한 사람들도 많고, 암 때문에 고이시면 죽을 가능성, 암 때문에 고이시면 죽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리고 나병 환자처럼 아예 신문이가 있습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저에게 사명이 있다면 집사까지 권사 되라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예수님이 음성을 다 들렸을 때 저에게 치유할 수 있는 역사를 주신다면 그대로 하고 가겠습니다. 아멘.
먼저 교회를 선택하겠습니다. 어차피 코로나 1차 맞았고 2차 이제 2차 코 받으니까 마스크만 잘 쓰고 교회를 다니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둠의 두 눈에 빠져서 TV 보는 시간으로 기도가 줄어졌고 용서해 주소서. 예수님, 이 밤의 시간에는 TV 보면서 기도하며 찬양을 일으켰습니다. 아멘. 이제 내일은 주일입니다. 주일을 어디로 교회할 건지 하나님을 선택하시고 삼손의 힘, 야곱의 힘을 저에게도 주시고 솔로몬처럼 지혜와 지식으로 일할 때 스스로 도와주소서. 예수님께 기도를 바칩니다. 성령님, 저와 함께 해주시고 하나님도 저와 항상 저와 함께 보호하고 어디도 가든 찬송을 통해 함께 일하소서. 아멘.